원목사와 성경 읽기 말라기 4장, 말라기의 마지막 장이 아니 구약 전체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장 4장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정하신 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불과 보라 용광로로 불같은 날이 이르니 교만자와 악을 행한 자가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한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구약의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말라기의 마지막 이 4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합니다. 사실 말라기가 끝나고, 그렇죠, 좀 시간이 또 더 지나야 되고, 그리고 신구약 공백기 400년 지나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거 한 500년 어간 정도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라기 마지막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구약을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다 보았습니다. 장르로 다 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요점을 아시겠습니까? 첫 번째, 내 말에 순종해라. 내 명령과 율례와 법도 규례를 지켜라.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죠. 돌아오라는 것이요. 근데 이런 모든 상황이 사실은 하나님이 안 돌아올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뭘 예언하십니까? 메시아가 구원자가 올 것이다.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말라기 4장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 이게 마지막 날이거든요. 이런 일이니 교만자와 악을 행한 자는 다 지푸라기일 것이라. 그 이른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되. 그러니까 이 날은 저 먼 날이에요. 언젠간 하나님의 날이 이를 때 모든 대심판이 이루어질 것이라는데 그 전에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예언을 선포하세요. 그게 뭡니까? 그렇죠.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는 공의로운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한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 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뛰리라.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의로운 태양이 떠오른다. 그 의의 태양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그럼 너희가 외양간 송아지 팡팡 뛸 것이다. 여러분, 의의 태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모든 죄악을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실 때 송아지들이 펄쩍 뛰는 그런 역사들이 날 것이다. 그러면서 뭡니까? 너희는 악인을 밟을 것이다. 악인은 너희 발밑에 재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꼭 교회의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교회의 몸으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를 주었습니다. 그 발 밑에 만물을 갖다, 만물 위에, 교회의 몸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그리고 몸된 교회 이 밑에, 교회 발바닥 밑에 세상의 만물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갖고 있는 영적인 교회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이 조롱받아도 안 되고요. 세상이 교회를 짓고 까불어도 안 됩니다. 왜? 절대 안 되는 거죠. 교회가 세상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라기의 마지막 단락은 말라기의 결론 부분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내가 호렙에서 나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바 곧 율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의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마지막에 말라기 선지자는 엘리야, 가장 강력했던, 너희가 어느 때까지 하나님 앞에 아니 바알산에서 두세에서 머뭇머뭇 그러냐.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저 바알 아세라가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맞다면 거길 따라라. 그래서 갈멜산 전투에서 하늘에 불을 내렸던 엘리야가 한 것이 뭡니까? 머뭇머뭇 거리는 백성을 향해서 이젠 결단하라, 결정하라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오실 때 그 오시는 주님 앞에다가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럼 신약의 누가복음 2장, 마태복음 17장 12절 이하에 보면은, 그렇죠? 우리 주님이 오리라 보내라 하던 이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다. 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로 온 거, 엘리야가 온 거거든요. 근데 들이 그를 임의로 대우했다. 마태복음 17장 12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크고 두려운 날에 하나님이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이 엘리야를 보내실 때 오는 세례 요한은 어떤 일을 하는가? 그렇죠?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는 것. 어쩌면 이 세례 요한 같은 역할이 오늘 우리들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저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잖아요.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거를 알려줘요. 얘들아, 아버지께로 와. 아버지께 들어와. 아버지 마음 알려주고 너를 기다리고 있어. 너를 사랑하셔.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조금만 참으세요. 저들을 긍휼히 여기세요. 저들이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이 세례 요한의 역할처럼 이것이 바로 어쩌면 신약시대 저와 여러분의 교회의 역할일 것입니다. 말라기는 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심판의 날이 임하기 전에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이키는 엘리야 선지자가 올 것이다 라고 예언하면서 구약의 모든 예언을 끝냅니다. 말라기 4장까지 마치면서 우린 구약의 마지막을 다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에 소망이 있던가요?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 오심으로 새로운 소망이 생기는 놀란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구약 929장, 구약 39권 마지막까지 함께한 여러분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사랑하고 감사하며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우리 시작 260장까지 끝까지 맞춰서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1189장을 우리 한 장 한 장씩 함께 은혜를 나누시는 복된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말라기 4장 구약의 마지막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